거기 안에 사람이 많거나 그러면 안에 이쪽 이리 건물로 들어가도 돼.
아, 그래야 되겠다.
응, 거기 거기 청소 아직 안 했는데 손님 나가고 아직 유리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.
그럴게요. 응. 알았어요.
이 안으로 들어가셔도 돼.
알았어요. 네.
뭐 고구마라도 드릴까? 이모!
어,
이모!
얘들아, 경란아, 이, 이쪽으로 와. 저쪽으로 안으로 들어가게. 어, 삼촌 어디 갔어? 삼촌. 여기 안 들어왔어?
아무도 안 들어왔어?
어, 그래? 이리 와. 회장님, 저 안으로 들어가요. 이 안으로 들어가래. 춥다고.
그 아니요, 그게?
저 들고 올라가서.
어, 이리 와, 이리.
뭐 여기 뜻이요?
어? 어.
어, 이거 뜨시게 해놨네.
응, 뜨셔.
신발 벗어야 되잖아.
벗어야지.
여가 사는 침실이야, 침실.
저기가 더 뜨시는데?
아니야. 이 여사님 침실은 따로 있어.
저기가 더 뜨셔.
아니, 요 올라가는 데가 침실 있더라고.
아, 살림 하시나 보네.
어, 이거 살자. 여기 사는 게 아니고 저 이 층에. 전기가 고장났나? 어, 고마워.
되네. 되네.
내가.
저 누나 있을 때 이야기 고춧가루 뿌리 생각하고.